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금요일 밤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 사냥.
마녀 사냥. 아, 세윤 씨가 다시 왔다.
네.
그런 거야? 아, 이거 왜?
죽지도 않고 돌아왔네.
<laughs> 좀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야, 그 군대 가기 싫다는 쌤을 군대를 보내고, 예, 또 이렇게 왔어요.
응.
쌤이 자주 비네. 이게 좀 그렇네요.
<laughs>
그러지 않아요?
쌤한테 한마디 하시죠.
쌤이 형 자꾸 빠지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자꾸 채워넣을 건데 또 채워넣을 때마다 분위기가 좋은 것 같던데.
쌤보다 더 외국인 같잖아요 지금. 머리 색깔도 그렇고.
머리 색깔도 그렇고.
느낌이.
네.
뉴욕 갔다 왔잖아요.
아, 맞다.
네.
How was it?
So good?
<laughs>
So good, yeah.
같이 갔다 오셨잖아요.
아, 진짜 뉴욕 가서 진짜 마녀사냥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그렇죠?
정말로 뉴욕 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그 여기 이원생 중계 뉴욕에서 한번 해달라고.
오.
제가 나갈게요.
아니, 내가 지리를 잘 아니까.
힘들지만 느낌 아니까.
지리를 잘 아니까.
지리를 안다고요? 한 번 갔다 오고?
걸어다녔어. 센트럴 파크랑 브로드웨이랑 이렇게.
그 두 개 말고 다른 거 또 아는 거 뭐 있어요?
쉑쉑버거.
야, 그게 제일 맛있었대요.
자, 오늘 30번째 밤을 맞이했는데 사실
뭐 축하주 이런 거 없어요? 뭐 흑맥주야?
뭐가 왔대요. 오, 이거 뭐야?
어머.
콜라네.
전에 우리가 이제 뭐 노가리 얘기했었잖아요.
네.
아, 여기 진짜 뭐 이렇게 노가리 쭉 쌓아놓고 생맥주 한 잔씩 먹으면서 방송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랬는데 그 얘기를 듣고 저희 그 마녀사냥 즐겨보는 시청자 중에 한 분이 노가리를 보내줬어요.
노가리 보내주세요.
오, 그래요.
우와.
노가리를.
근데 안주는 좋은데 우리 이거 술 아니잖아요.
여기다 소주 좀 타지 몰래.
응.
<laughs> 티도 안 나는데.
그러니까.
그래요. 저희가 이렇게 좀 먹고 싶다고 또 얘기하니까 막 이렇게 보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같이 시청자 여러분께 좀 인사를 드려야죠. 이렇게 또 보내주셨는데.
네, 어떻게 할까요?
네.
자, 뭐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예의니까. 예. 노가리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제 안 보내겠다?
예? <laughs> 아, 마녀사냥 30번째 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의 곡소리가 펼쳐집니다. 너의 곡소리가 들려.
네.
첫 번째 사연. 또 우리가 익명을 요구한 사연입니다.
익명.
왜 익명이 좀 세요?
그럼요.
익명
네.
익명현수.
세죠. 쑥스럽고 민망하니까. 예.
서울 사는 23살 회사원입니다. 사연을 올리는 이유는 이제 100일 좀 넘은 제 여자친구 때문인데요. 키는 160에 마르고 아담한 체구에 구하라를 닮은 외모를 가진 누가 봐도 정말 예쁜 여자친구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딨어. 자, 믿어주십시다. 심지어 저한테 굉장히 잘해주고 성격도 너무 좋아요. 근데 어느 날 여친 집에 놀러 갔는데요. 띵동, 자기야, <clears throat> 오빠 왔어.
어? 자기야, 어딨어?
짜잔! 오늘도 저희 항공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자기, 이거 뭐야? 그 스튜어디스복은 어디서 났어?
손님, 자기라니요. 무슨 말씀이신지. 저기 뭐 필요한 거 없으십니까?
헐, 여친은 시치미를 뚝 떼고 스튜어디스 연기를 펼치는 거죠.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확 안아버렸습니다. 그러자
어머, 어머, 손님, 비행 중에 이러면 안 됩니다. 손님.
응, 요거 요거 기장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 이리 와! 마녀사냥에서 본 게 생각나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한번 쳤죠.
어머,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눈을 빛내며 흥분하더군요.
아하.
기장님, 기장님, 손님들 보는데, 어머, <laughs> 손님들 보는데.
손님들 보는데.
기장님이 나와서 지금 이렇게.
<laughs> 비행기는 혼자 가고 있는 거군요. 오토파일럿.
자동으로 해놓고.
네, 자동 비행.
어.
섹시한데?
그날 밤 정말 판타스틱하게 보냈습니다.
아하.
아니 어쩜 이렇게 예쁜 애가 이런 면까지 있지 싶었죠. 하지만 그날 이후 자기야 오늘 왜 이렇게 이뻐? 일리 좀 와봐.
잠깐만요, 박 트레이너님. 저 오늘은 뭘 가르쳐 주실 건가요? <laughs>
지금 발가락이 지금 저
야, 이거 여자친구가 전도연 수준의 연기력이 돼야.
뭐 트레이너라니.
저 헬스 개인 교습 받는 중이잖아요. 빨리, 빨리 연기.
아, 자기야 오늘은 그냥 자기랑 오빠랑 이렇게 편안하게.
어? 박 트레이너님, 이런 식이면 저 딴 데로 옮길 거예요. 허! 오늘은 안 받고 그냥 집에 가야겠다.
아니야. 오늘은 저 푸시업을 가슴 운동하기로 했죠? 자, 엎드려 보세요.
어, 푸시업.
박 트레이너님, 이렇게요? 이렇게요? 발음이 없어서 자꾸만 엎어지나. 아, 트레이너님 좀 잡아주실래요? 트레이너님, 그렇게 꽉 잡으면
아이, 안 되겠네요. 땅에 자꾸 엎어지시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밑에 눕겠습니다.
어머, 트레이너님, 몰라요. 좀 이따 저 비행 가야 되는데.
같은 인물이네.
그러죠.
자, 이 과정을 거쳐야만 그녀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아하.
남친 여친의 관계가 아닌 색다른 관계를 컨셉으로 연기를 해야 하는 건데요. 학교 선후배, 직장 상사와 인턴 사원, 미대생과 누드 크로키 모델 등 원하는 장면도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음.
헬스장에서 헬스를 가르치다 신체 접촉이 심해지며 흥분해서 회원을 덮친다거나 <laughs> 직장 상사가 인턴에게 찝쩍거리다가 결국 인턴에게 덮침을 당하는 등 전 막 안달이 나 있는 상태인데 이러면. 그리고 여친은 연기에 굉장히 민감해요.
아하.
오빠는 누드 크로키 모델이야. 난 미대생이고.
음.
따다단 딴딴. 어머 어머, 움직이시면 안 돼요. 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땀을 흘리세요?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그림 그리시는 분이 너무 예쁘셔서 그만.
컷! 잠깐! 컷! 잠깐!
아, 오빠 그렇게 서두르는 게 어딨어. 이글거리는 눈으로 나를 좀 더 탐하다가 진짜로 마음이 동해서 뭔가 그런 느낌으로 그렇게 연기를 해줘야지.
아, 알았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
저 그림 그리시는 분이 너무 예쁘셔서 그만.
어? 어? 몸이 아까랑 달라졌잖아요. 이거 뭐예요? 이미 그랬는데 지우고 다시 그려야 되잖아요.
아, 이건 불수의근이라서요.
컷! 아, 오빠.
아, 또 왜?
왜 이렇게 연기를 이상하게. 다시 처음부터.
아, 자기야, 미안한데 나 이러면 흥이 안 나. 이제 그만하면 안 되나?
오빠 미안한데 난 솔직히 나 이렇게 안 하면 흥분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해, 오빠.
몇 번을 얘기해봤지만 여친은 이제 이렇게 안 하면 전혀 흥분이 안 된답니다. 몇 번을 시도해서 연기가 마음에 들면 그땐 정말 황홀한 시간을 보낼 수 있지만 그 몇 번의 시도 후 저는 기미새서 속칭 현자 모드가 돼버리곤 합니다. 저는 어째야 하나요?
아, 그러니까 이게 현자 모드라고 요즘 한대잖아요, 그렇죠?
예, 예.
왜 현명한 사람?
예, 그냥
공자맹자 같은 느낌.
그쵸, 그냥 갑자기 몸과 마음이 다 이렇게 쭉 저 시별의 세계로 막 이렇게 완전히 가라앉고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
그래비티, 그래비티.
그 남자들은 완전히 갑자기 이렇게 한순간에 뭐가 탁 틀어지면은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아, 틀어지면.
컷! 아, 오빠 그게 아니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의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죠. 도도도도.
아, 점점.
근데 이거 남자들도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 있지 않나요?
신동엽 씨랑 사귀었으면 평생 행복하게 사셨을
<laughs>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가끔 사람 중에서 뭔가 그 생각을 하게 되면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그런 경우가 있대요. 예, 그러니까 있대요. 아, 정말.
이랑 대요가 너무 텀이 길었어요.
돼요?
그런 사람이 있대요가 아니라 그런 사람이 있대요, 이게.
그런 사람 입니다. <laughs>
예.
아, 그랬어요.
좀 더 자극적인 걸 원할 때는 정상적이지 않은 장소. 예를 들면 뭐 엘리베이터 안이라든가 뭐 극장이라든가 뭐 주차장이라든가 뭐
지금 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전문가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요.
전문가시잖아요.
<laughs> 그런 거를 이렇게 좀 찾다가 그 다음에 관계래요. 관계.
관계 설정.
서로 예, 그렇죠. 뭐 좀 금기시된 어떤 예.
금기시되는 관계. 웃기겠다 막. 국방위원장님 왜 이러세요? <laughs>
사투리까지 해야 되잖아. 침대 가까 오람동.
난 누드 크로키 모델은 좀 힘들 것 같은데.
근데 누드 크로키 모델을 하려면 여자들이 많아야 될 거 아니야. 나를 그리고 있는 사람들이.
상상하는 거지. 아까 못 들었어? 손님들 보시는데. 상상하면 되는 거야. 거기 100명 있을 수도 있고 20명 있을 수도 있고.
대단한 상상력이다. 저기 연필 좀 빌려줄래? 뭐 이런 거. 고마워. 이런 것도 다 해야 되는 거잖아.
아, 근데 진짜 누드 크로키 모델은 어렵겠다. 뭐예요? 아까랑 지금 뭔가 좀 달라졌잖아요 하면 정확하게 그 타이밍이 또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누드 크로키 모델이잖아요.
네.
크로키가 뭡니까? 빠른 시간 안에 스케치하는 게 크로키 아닙니까? 당장 스케치하세요. <laughs>
잘할 것 같아. 아, 이런 자세 하실 거예요?
네, 아, 저는 뭐.
허지웅 씨는 뭐 이런 상황극 같은 거.
저는 딱 하나 한번 부탁해보고 싶은 거 하나 있긴 해요.
메이드잖아요, 메이드.
아니 메이드 말고 해녀분들. 옛날 해녀분들.
아, 옛날 이거.
옛날.
아, 옛날에냐 뭐.
아.
저고리 있는 거.
제주 사투리 쓰시면서 그러면은
이어도 사나이, 이어도 사나이 하는데 이렇게 해서 딱.
어서 없어, 예.
신동엽 씨는 여간수 항상 얘기했었거든요.
여간수.
여간.
여죄수.
아, 여죄수? 형이 밖에서 문 키를 갖고 있는 걸 말하는 거죠?
예, 저는 제가 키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갑자기 생각난 건데 드라마에서 가끔 그런 부분 섹시함 느끼지 않아요? 여자 소매치기. 검은 모자 이렇게.
그러다 남자 주인공한테 딱 잡히죠.
왜 이래? 네 마음도 훔칠 거야.
계속 할 수 있을 줄 알았지.
씨.
네 마음도 훔칠 거야. 와.
소매치기 좀 섹시한 것 같아요.
저는 드라마에서 그런 거 한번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자가 착 때리면 영원히 잊지 못해가지고 그때부터 뭐 연결되는 거 말고 그냥 계속 맞았으면 좋겠어. 막 그 때린 사람이 응징당하는 거 있잖아요.
드라마나 이런 속에서의 현실과는 다른 상황들.
그렇지, 그렇죠.
난 그거 웃기잖아요. 보통 우리 통화할 땐 뭐, 여보세요? 어. 뭐? 알았어. 어떻게 하지? 이래야 되는데 뭐? 동엽이 형이 지웅이한테 3억 원을 줬다가 못 받았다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뭔 설명하는 거야.
복명복창, 복명복창. <laughs> 군대를 갔다 와서 그래 다.
그럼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냐? 지훈이 형이 3억 원을 빌려주고 못 받았대.
지훈 형이 3억 원을 빌려주고 못 받았다고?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계속 대답할 때까지.
그쪽에서는. <laughs>
그래요. 얘기를 많이 하고 그다음에 특별한 날, 특별한 이벤트로 예, 뭐 그렇게 하는 거는 뭐 그럴 수 있지만 매번 그런
맞아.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매번.
거는
아니 마찬가지로 남자가 여자를 배려해야 되지만 여자도 남자를 배려해야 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건 안상황극이니까 자기도 안상황극에 나한테 맞춰달라고 하세요.
안 상황극이 상황극이 되는 건 어떨까요?
그렇지. 이 남자한테는 그게 상황극인 거고 그것도 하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어떻게 맞춰주겠어.
이 여자분은 연출계로 일단 좀 우리가 내보내가지고 한국은 특히 이 AV계가 여자 연출가가 없어요.
정말 없어요.
아, 그래요?
별로 없어요. 이런 분은 그쪽으로 좀 보내서 이렇게 재능을 개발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외국은 여자 연출가 아, 그래요?
종종 있어요. 예, 일본에.
오.
아, 진짜 희한하다.
어쨌든 충분한 얘기를 좀 나누고 예.
그러니까.